배우 이동건과 조윤희의 재혼이 세간을 떠들썩하게 하고 있는 가운데 이동건의 어머니는 미우새에서 이동건과 조윤희가 재혼한 이유를 밝혔습니다. 이동건의 어머니는 아들 부부의 재결합 비하인드 스토리를 최초 공개했는데 특히 조윤희와 5시간 동안 나눈 진솔한 대화를 털어놓으며 눈물을 보여 시청자들의 마음을 울렸는데요. 조윤희 또한 이혼 후 상심이 컸던 마음을 전하며 딸 로아가 엄마는 나 때문에 이혼한 거야? 라고 물었을 때 조윤희의 마음은 순간 멈춘 듯했고 가슴 깊은 곳에서부터 밀려오는 아픔과 슬픔으로 목이 메었다고 하는데요. 이동건도 이혼 후 일상으로 돌아와서도 어머니와 함께 식사를 할 때마다 그는 자신이 가족에게 끼친 상처를 떠올렸고 특히 어머니가 로아와 함께 놀 때마다 그는 더욱 미안함을 느꼈다고 하죠. 로아가 할머니, 아빠랑 엄마가 다시 같이 살 수 있어 라고 물을 때마다 어머니는 애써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지만 이동건은 그 뒤에 숨겨진 어머니의 아픔을 알고 있었기에 어머니의 마음을 헤아리며 더욱 자신을 책망했는데요. 조윤희는 딸 로아와 함께 시어머니를 찾아갔고 시어머니는 그런 며느리를 따뜻한 미소로 맞아주었죠. 윤희야, 잘 왔구나. 로아도 많이 컸네. 들어와서 앉아. 시어머니는 반갑게 조윤희와 차를 마시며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었는데요. 시간이 지날수록 대화는 점점 깊어졌고 결국 아들의 이혼과 그로 인한 마음의 상처에 대해 솔직하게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어머니 이혼하고 나서 많이 힘드셨죠? 저도 로아를 데리고 많이 힘들었어요. 조윤희는 눈물을 글썽이며 말했습니다. 그래, 나도 많이 아팠다. 하지만 윤희야, 넌 정말 좋은 며느리였어. 나도 많이 미안하고 고마웠단다. 시어머니는 윤희의 손을 꼭 잡으며 말했는데요. 조윤희는 고개를 숙이며 눈물을 흘렸고 어머니, 저는 그냥 로아를 위해서라도 다시 행복해지고 싶어요. 동건 씨와 다시 한번 잘해보고 싶어요 라고 말했죠. 시어머니는 조윤희의 손을 꼭 잡고 눈물을 흘리며 윤희야, 나도 그런 생각을 했단다. 너와 근희가 다시 함께하는 모습을 보고 싶어. 로아를 위해서라도 말이야. 네가 다시 시도하려는 용기를 내줘서 고맙다. 그들은 한참 동안 서로의 손을 잡고 눈물을 흘리며 감정을 나누었고 시어머니는 조윤희에게 따뜻한 위로의 말을 전했습니다. 윤희야, 넌 강한 사람이야. 그리고 건희도 널 많이 사랑하고 있어. 다시 한번 잘해보자. 내가 항상 응원할게. 조윤희는 고개를 끄덕이며 결심했습니다. 네, 어머니. 저도 다시 한번 노력해볼게요. 로아를 위해서라도요. 두 사람은 함께 시간을 보내며 서로의 마음을 이해하고 응원했고 그날의 대화는 조윤희에게 큰 용기와 위로가 되었다고 하는데요. 미우새 스튜디오에서 조윤희와 시어머니의 진솔한 대화가 전해지자 깊은 감동과 울림으로 가득 찼는데 서장훈은 대화가 진행되는 동안 그저 진지한 표정으로 두 사람의 이야기를 들었죠.
그의 큰 몸집이 더욱 가라앉은 듯 눈은 두 사람에게서 떼지 못하고 있었는데 조윤희와 시어머니의 대화가 점점 더 이어지자 서장훈은 자기도 모르게 눈가가 촉촉해졌습니다. 서장훈은 정말 힘든 시간을 보냈겠군요. 이렇게 진심 어린 대화를 나누는 모습이 정말 아름답습니다라고 말했고 조용히 손수건을 꺼내 눈물을 닦으며 한숨을 내쉬었는데 감동과 연민이 그의 표정에 그대로 드러났죠. 신동엽은 처음에는 웃음기를 띤 채로 대화를 듣기 시작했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조윤희와 시어머니의 대화가 깊어지자 그는 침묵을 지키며 경청했는데 눈물이 맺히는 것을 참으려 애쓰는 듯 그의 얼굴에는 여러 감정이 교차했습니다. 신동엽은 정말 가슴 아픈 이야기네요. 두 분이 이렇게 서로를 이해하고 다시 하나가 되기 위해 노력하는 모습이 너무 감동적입니다라며 고개를 끄덕였지만 눈에는 이미 눈물이 맺혀 있었죠. 서장훈도 신동엽과 눈길을 교환하다 동엽이 형, 정말 대단하지 않아요? 이렇게 어려운 시간을 겪고도 서로를 이해하고 다시 하나가 되기 위해 노력하는 모습이 라고 말했고 신동엽도 맞아요. 정말 감동적이에요. 우리도 이렇게 진심을 나누며 살아야 하는데라며 로아를 위해 하나가 되기로 결심한 가족을 응원했는데요. 조윤희는 이동건과 이혼 후 미래에 대한 불안감에 휩싸였다고 고백하며 로아를 혼자 키워야 한다는 부담감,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에 대한 두려움이 그녀를 짓눌렀다고 하죠. 조윤희는 내가 잘할 수 있을까? 로아에게 좋은 엄마가 될 수 있을까? 라고 되물을 수밖에 없었지만 동시에 딸 로아를 위해서라도 강해져야 한다는 결심을 다지며 마음을 다잡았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윤희는 작은 희망의 빛을 보았는데 로아와 함께하는 시간들 속에서 그녀는 웃음을 찾기 시작했고 로아의 웃음소리는 그녀에게 큰 위로가 되었고 다시 살아갈 힘을 주었죠. 조윤희는 로아야, 우리 함께 행복해지자. 엄마가 약속할게라고 말하며 그렇게 상심 속에서도 딸을 위해 그리고 자신을 위해 다시 일어설 결심을 했고 슬픔과 고통 속에서도 그녀는 희망의 끈을 놓지 않았는데요. 하지만 딸 로아가 방에서 나와 엄마, 아빠는 언제 와? 라고 물었을 때 조윤희는 미소를 지으려 노력했지만 그 미소는 금세 무너져 내렸죠. 로아야, 아빠는 주말에만 볼 수 있어. 하지만 엄마가 항상 너와 함께 있을 거야 라고 말했지만 로아는 엄마, 나 아빠 보고 싶어 라고 말하자 조윤희는 로아를 안으며 딸의 작은 어깨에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었는데요. 친구와 전화 통화를 하던 조윤희는 이혼에 대한 이야기를 하며 감정을 쏟아냈죠. 난 정말 노력했어. 우리가 함께하는 시간 동안. 하지만 결국엔 이렇게 됐어. 나는 정말 어쩔 수 없었어 라고 말했는데 친구는 윤희야, 네가 최선을 다했다는 거 알아. 하지만 로아를 위해서 재결합을 생각해보는 건 어때? 라고 말하자 그 말을 무시했지만 마음 한 구석에는 여전히 이동건에 대한 미련과 후회가 남아있다는 걸 알 수 있었는데요. 주말마다 딸 로아와 시간을 보내던 이동건은 로아를 데려다 주기 위해 전처 조윤희의 아파트를 방문했는데 이동건은 인터뷰를 통해 이렇게 밝혔습니다.
이동건은 딸 로아와 함께 보낸 주말이 끝나가면서 마음이 무거워졌는데 딸과 함께한 시간은 그에게 큰 위안이 되었지만 이별의 순간이 다가오면서 자신의 마음은 점점 슬픔으로 가득 찼다고 하는데요. 아빠, 이번 주말 정말 재미있었어요. 로아는 밝은 웃음으로 아빠에게 말했고 그 순간 이동건의 마음속에서는 딸과의 추억들이 하나하나 떠올랐죠. 공원에서 함께 뛰어놀던 시간, 집에서 함께 요리를 하며 웃었던 순간들, 그리고 잠들기 전 서로를 안아주던 따뜻한 밤들. 이동건은 딸을 안아주며 아빠도 정말 행복했단다 로아야, 다음 주말도 기대된다라고 말했지만 그의 목소리에는 어딘가 모를 슬픔이 깃들어 있었습니다. 딸과의 헤어짐이 다가오면서 그는 더욱 깊은 고독과 아픔을 느꼈죠. 차를 타고 전처 조윤희의 집으로 향하는 길에 이동건은 차창 밖을 바라보며 여러 가지 생각에 잠겼습니다. 이렇게 다시 딸과 떨어지는 순간이 올 때마다 왜 이렇게 마음이 아플까 하고 스스로에게 물었고 이혼 후에도 딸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지만 가족이 함께하지 못하는 현실은 여전히 그에게 큰 상처로 남아있었죠. 조윤희의 집 앞에 도착했을 때 이동건은 딸을 차에서 내려주며 마지막으로 꽉 안아주었고 아빠, 다음 주말에도 같이 놀자는 로아의 말에 이동건은 미소 지으며 물론이지 로아야, 아빠가 꼭 올게라고 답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조윤희가 문을 열고 나와 딸을 맞이하는 순간 이동건은 깊은 한숨을 내쉬며 안녕 윤희야, 로아 잘 부탁해라고 짧게 인사하며 딸을 조윤희에게 넘겼습니다. 조윤희는 이동건을 보며 짧게 미소 지으며 그래 고마워 로아야, 아빠한테 인사하고 들어가자라고 말했고 로아는 아빠에게 마지막 인사를 하며 안녕 아빠, 사랑해요라고 말하자 이동건은 눈물이 맺힌 눈으로 아빠도 사랑해 로아야, 잘 있어라고 답했는데요. 그러자 조윤희는 이동건에게 집에 잠시 들어와서 이야기를 나누자고 제안했죠. 집에 들어와서도 이동건은 조윤희를 바라보며 마음속 깊은 곳에서 무언가가 그를 붙잡고 있는 듯한 느낌을 받으며 한숨을 내쉬었는데요. 조윤희는 그런 이동건의 모습을 보며 조심스럽게 뭔가 할 말이 있는 거야? 라고 물었죠. 이동건은 잠시 망설이다가 말을 꺼냈는데 윤희야, 우리 로아를 위해서라도 다시 한번 우리 관계를 생각해보는 게 어떨까 싶어. 사실 우리 둘 다 로아를 정말 사랑하고 로아를 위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고 싶잖아. 조윤희는 이동건의 말을 듣고 잠시 침묵했는데 과거의 상처와 현재의 불안, 그리고 딸 로아를 위한 책임감 등 수많은 감정들이 교차했기 때문이죠. 조윤희는 우리 사이가 이렇게 된 건 단순히 성격 차이 때문만은 아니잖아. 그동안 많은 문제가 있었고 서로에게 상처도 많이 줬어라고 따지듯 물었고 이동건은 알아 윤희야. 하지만 로아를 생각하면 우리가 다시 한번 노력해볼 가치가 있지 않을까 싶어. 그리고 나 사실 로아에게 동생을 주고 싶어. 우리 둘 다 좋은 부모가 되기 위해 노력할 수 있지 않을까. 이동건은 진지한 눈빛으로 조윤희를 바라보았죠. 조윤희는 이동건의 말을 듣고 복잡한 감정에 휩싸였는데 그녀 역시 로아에게 형제나 자매를 주고 싶은 마음이 있었지만 과연 그 결정을 통해 가족 모두가 행복해질 수 있을지 확신할 수 없었기 때문이죠. 우리 이렇게 갑작스럽게 결정할 문제가 아니야.
서로에 대한 신뢰를 다시 쌓는 것이 먼저일 것 같아. 그리고 로아에게도 좋은 환경을 만들어주는 게 중요하잖아. 이동건은 고개를 끄덕이며 동의했고, 맞아, 윤희야. 나도 그 부분에 대해 생각해봤어. 우리 둘 다 변해야 하고 더 나은 사람이 되어야 해. 하지만 그 첫걸음은 서로의 마음을 다시 확인하는 것에서 시작해야 하지 않을까? 우리 로아를 위해서라도라고 말했는데요. 두 사람은 밤이 깊어갈수록 과거와 현재를 되돌아보며 생각에 잠겼는데 창밖을 바라보며 그들이 처음 만난 순간부터 결혼에 이르기까지의 모든 순간들을 떠올렸습니다. 조윤희는 우리가 다시 함께할 수 있을까? 조용히 속삭였고 로아를 위해서라면 우리가 다시 시작하는 게 맞는 걸까? 그녀는 딸을 위해 더 나은 선택을 하고 싶은 마음에 자신을 되돌아보았습니다. 로아는 아직 어리지만 부모님의 고민을 직감적으로 느끼고 있었는데 부모님이 다시 함께 살기를 간절히 바랐죠. 로아는 엄마, 아빠랑 다시 같이 살면 좋겠어. 그럼 나도 동생이 생길 수 있는 거야 라고 물었고 로아의 순수한 소망은 두 사람의 마음에 깊이 새겨졌는데 로아의 행복을 위해서라면 두 사람은 어떤 선택이든 할 준비가 되어 있었는데요. 그러나 과거의 문제들이 쉽게 잊혀지지 않는다는 것을 두 사람 모두 알고 있었고 조윤희는 이동건에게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우리가 둘째를 갖기로 결심한다면 그것이 진정으로 로아와 우리의 미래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을까? 과거의 상처를 치유하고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을까? 이동건은 조용히 조윤희의 손을 잡고 우리 함께 노력한다면 가능할지도 몰라. 중요한 건 로아의 행복이니까라고 말하자 조윤희는 조금씩 마음의 문을 열기 시작했는데요. 두 사람의 재결합은 모든 이들에게 감동적인 순간으로 남았는데 로아를 통해 부부는 다시 한번 가족의 소중함을 느꼈고 그 순수한 사랑이 두 사람을 다시 하나로 만들었습니다. 그들은 서로의 허물을 이해하고 감싸주며 새로운 시작을 함께하는 행복한 가족이 되었고 로아의 밝은 웃음소리는 가정에 언제나 따뜻한 빛을 더해주고 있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귀한 시간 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거원해행.